네, 안녕하세요. 4월 7일용 추천 종목 한번 선정해 보겠습니다. 키움증권이 토요일, 일요일 시스템 점검 때문에 작동을 하지 않아 가지고 저녁 8시까지 안 됐죠. 그래서 이번 주는 녹화가 좀 늦어졌습니다. 지금은 12시가 넘었는데요. 그래도 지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는 종합주가지수를 포함해서 장은 지금 하락을 좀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 종합주가지수가 추세선을 완전 이탈을 했죠. 이탈을 해서 월요일날 제가 미국장 때문에 이탈을 할 것이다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탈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것이 여기 지금 장기 추세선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종합주가지수의 장기 추세선 제가 하얀색으로 그어놨는데 여기 지금 장기 추세선 하단을 맞고요. 하단을 맞고 상승을 이틀 했습니다. 반등 이틀 해서 저희 종합주가지수의 차트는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지난주 금요일날 미국장이 다시 대략 6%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엄청난 하락을 했죠. 그래서 우리 장도 또 영향을 받아서 월요일날 4월 7일은 또 다시 하락 출발할 것으로 보이고요. 6%나 빠졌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좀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고, 제가 지난주에는 이 추세, 장기 추세선을 그어놨는데, 요번에 여기 흰선 하나 더 그어놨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내지는 다음 주에 우리 종합주가지수는 대략 2400선까지는 하락할 걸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근거는 미국장이 6%나 빠졌기 때문에 거기 영향을 받아서 2400까지는 최소한 빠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2400이라는 숫자는 왜 나오냐면 기존의 차트를 봤을 때 그 라인에서 계속 지켜주는 저점을 형성하는 모양새를 보입니다. 여러 차례 보시면은 2400선에서는 반등을 줬던 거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두 개 동그라미 쳐놨고요. 그 옆에도 마찬가지 이 2400을 근간으로 해서 위아래로 해서 여기서 좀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2400까지는 내려갈 것 같고, 2400에서 다시 지지가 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종합주가 지수가 그렇고요.
그래서 그 월요일은 다시 하락 출발하기 때문에 하락 출발할 걸로 보이는 거죠, 다분히. 예, 그래서 그 하락장에서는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이게 강한 종목들이 그 하락장에서도 효과가 있는지 보기 위해서 계속 그 추천 종목을 올려보겠습니다. 다시 검색을 평소처럼 해보면요. 거래대금 160억 이상 검색을 하면요. 예, 34개 종목이 나왔네요. 지난주보다는 많이 나왔습니다. 지난주에는 20몇 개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 주는 그래도 좀 나은 34개 나왔네요. 장이 정상적일 때는 40개가 조금 넘습니다. 일단 40개를 넘겨야 좀 정상적인 예, 그게 되고, 이번 주는 34개 종목 나왔네요. 160억 이상이. 좀 시간이 많이 늘어졌기 때문에 좀 빠르게 보겠습니다. 예, 그 거래대금 가장 많았던 것은 한국 파이어엠이라는 것이네요. 6,500억 정도가 거래됐었는데요. 자, 이거를 검색된 것을 관심 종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위해서 040407이 되겠죠. 전체 추가하고요. 예, 확인을 해서 창은 닫겠습니다. 예, 서른, 네. 그 상하가 간 종목이 엄청 많네요. 이번 주에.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하나씩 보겠죠. 한국 PIM은 신규 상장 종목이네요. 분명히 하나밖에 없는데, 신규 상장 종목은 일단 걸르죠. 걸르는데, 예, 걸르겠습니다. 예, 윗꼬리가 길고요. 이런 것들은 매매합니다. 이것도 이제 충분히 오를 가능성은 있어요. 그렇지만은 일단 제외하겠습니다. 윗꼬리가 길어서. 웹캐시는 차트상 좋습니다. 윗꼬리 없고요. 그 주간 월간 차트도 나쁘지 않고요. 그 이전에 그 앞에 매물대가 하나도 없네요. 장기 매물대는 물론 있습니다. 월 차트를 보면요. 일단 놔두고요. 대상홀딩스도 차트 문제 없죠. 그 윗꼬리 있긴 하지만 아래꼬리도 있고요. 저렇게 공부하는 경우는 좀 갈 수 있다, 이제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놔두고요. 써니전자도, 써니전자 이게 그 저기 있나요? 이재명 관련된 거군요.
네, 이것도 놔두겠습니다. 유라클도 놔두겠습니다. 24,000원이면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놔두고요. 대형 포장도 차트상 좋습니다. 아가방 컴퍼니도 좋고요. 6,400원이 됐는데, 이게 저는 이게 아가방 컴퍼니를 얼마에 추천을 했었죠? 제가 그 추천을 뭐 한 4,000원대 정도 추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추천하면서 이건 대선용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좀 생각대로 움직이긴 했네요. 아가방 컴퍼니도 놔두고요. 평화홀딩스도 놔두겠습니다. 이게 뭐 대선 관련주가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겹치는 건 좀 제외하고 싶지만은 뭐 찾아보기가 좀 그래서 그냥 놔두겠습니다. 평화홀딩스 놔두고, 한국전력은 제외하겠습니다. 한국전력은 제외하고요. 한국전력 나쁘지 않은데요. 지금 60일하고 21선에 갇혀 있네요. 그래서 내일 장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제외합니다. 소프트캠프 위아래 꼬리 있는데 이것도 공방할 것 같으니까 놔두고요. 이것도 실리콘, 이것도 60일하고 21선에 갇혔죠. 내일 장이 하락하기 때문에 제외하겠습니다. 유라테크도 좋네요. 이 상한가 너무 많아서 이게 좀 부담이 되긴 하는데, 위너스도 괜찮고요. 일신석재도 괜찮고, 경남스틸도 좋고요. 평화산업도 좋습니다. 한화솔루션도 20, 60, 11을 다 하락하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어서 놔두겠습니다. 프롬파스트도 놔두고요. 위아래 꼬리 있지만은 아래 꼬리도 있고 윗꼬리도 있어서 공방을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놔두고요. 진양산업도 하락하다 다시 올리고 있네요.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꿈비도 좋고요. 오파스넷도 좋고, 에르코스도 좋습니다. 동방메디컬도 좋고요. 대주산업 좋고, 한국카본 좋고요. 한국선전 좋고, 태양금속도 좋고요. HMM은 제외하겠습니다. 앞에 매물대가 있어가지고 제외하고요. 부방도 좋고요. 플래티넘도 좋고, ICK도 좋네요. 포스코 DX는 제외하겠습니다. 매물대가 앞에 있죠. 이거는 오픈롤? 예, 오픈롤도 좋습니다. 대한항공 제외하겠습니다. 앞에 매물대 때문에 이게 좀 무겁죠.
굉장히 종목이 많네요. 그리고 거의 지금 상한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나 되는데, 이 상한가 간 종목들은 좀 부담스럽습니다, 이게. 그리고 내일 월요일장에 하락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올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그 거래를 제가 추천 종목 올리긴 하지만은 뭐 이거 보고 하시는 분은 뭐 없겠습니다만은 추천주는 뭐 통계를 위해서 올리지만 거래를 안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통계를 위한 저는 올리겠습니다. 올리는데 그냥 평소하고 동일하게 차트만 기준으로 올려보겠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니까요. 근데 종목이 너무 많긴 합니다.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월봉 주봉을 포함해서. 예, 주봉하고 월봉도 주봉 월봉 기준으로 제외할 종목은 보이지 않고요. 월일장에 아마 그 하락 출발하고 오전 중 계속 하락하다가 오후에 반등을 시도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제가 지금 올리는데, 예, 이런 경우에는 이게 지금 오전에 플러스로 출발할 경우에는 그 종목, 그러니까 많이 플러스가 많이, 예를 들어서 뭐 그죠, 좀 기준은 없는데 뭐 10% 이상 상승 내지는, 예, 그 근처에서 상승한 다음에, 예, 출발하는 종목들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하락 출발한 종목들은 오히려 좀 반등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통상적으로 그런 경우가 많이 있고요. 자, 그래서 이번 주는 이렇게 급하게 좀 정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지금 굉장히 오래돼 가지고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